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SY에서 나온 히어로 어셈블 제품인데요. 토르가 슈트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중장비 같은 걸 입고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번에 보여드린 제품이 요게 헐크버스터 같은, 예, 요거 미니 제품인데요. 요건 이제 헐크버스터 미니 버전, 요건 이제 헐크버스터 제품인데, 요거는 뭐 짝퉁으로 좀 아마 커스텀 제품 갖다 따라 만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거 갖고 누가 이제 저기 토르버스다 <laughs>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제 헐크버스터라는 이름이 헐크를 막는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토르버스터라는 하기보다는 이것도 뭐 하나의 헐크버스터 제품, 커스텀 제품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그냥 그 토르의 그냥 그 슈트 <laughs> 중장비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250피스고요. 중국 타오바오에서 한 22안에서 한 4,000원이 좀 안 되는 가격에 구입했는데 국내도 들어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가격은 한 10,000원이 저기 12,000원 받는다는 얘기도 있던데 좀 너무 비싸게 판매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토르 망치가 아주 두껍게 생겼는데 이번 거는 저번처럼 저기 어딨어? 저거처럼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자, 블록으로 이렇게 조립해서 만들었네요. 자, 마음에 들고요. 자, 울트론이 하나 들어있고 토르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자, 뭐 별건 없고요. 저번에 그 아이언맨이랑 거의 같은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어떤 제품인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라고 써 있는데 뭐 없고요. 하여튼 요즘 SY가 참 많이 발전을 해서 좀 신경을 좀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 데쿨은 뭘 하고 있는지 요즘 품질 좀 떨어지는 것 같고 신제품도 별로 안 보이고요. 데쿨에서 토르 저 헐크버스터 제품 나온다고 그랬는데 그것도 얘기가 아직 없더라고요. 야야야야야야야. 자, 나왔는데요. 이게 저번에 그 아이언맨 해봤을 때처럼 블록들이 좀 상당히 작은 걸로 이루어져 있고요. 디테일도 꽤 괜찮고요. 요 스티커가 또 아주 꽤 잘 나왔습니다. 토르 이런 스티커 보신 적 있습니까? 아주 프린트 질도 좋고요. 설명서도 저번에 보니까 꽤 잘 나와가지고 설명서 만드는 사람을 새로 뽑았는지 외주를 줬는지 하여튼 꽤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 자, 여기 두 제품 나와 있고요. 또 신제품 두 개가 더 나온다고 돼 있네요. 어떤 건지 기대가 되는데 캡틴 아메리카도 이런 게 나올래나 <laughs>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자, 헐크 버전도 이거는 헐크 같다 느낌이. 나와보면 알겠죠. 자, 이런 발판 들어있고요. 자, 뭐 1, 2, 3, 4 번호 없고 작은 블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블록 정리하려면 또 고생 좀 할 텐데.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혼자 보고 있었네요. 자, 블록 나와주세요. 자, 작은 것도 되어 있는데 뭐 팔다리 뭐 중복 빼게 되면 뭐 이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은데. 자, 블록 정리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니 피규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SY에서 어벤져스 새로운 게 나왔었는데 거기에 아마 그 토르가 없었었죠. 네, 토르가 없어서 좀 아쉽긴 했었는데, 자, 역시나 프린팅 멋지고 좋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머리 빼주세요. 망토를 끼고 안에 탈 수가 있을까요? 저 아이언맨은 이게 헐크버스터 같은 경우에는 서 있었잖아요. 서 있었는데 이번 제품은 앉아 있는 겁니다. 작은 미니 버전이어서 앉아 있는 거고요. 자, 이렇게 토르 되어 있고, 자, 울트론 프라임입니다. 프라임이 뭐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자, 이렇게 프린팅 한번 그거랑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발판에다 끼워 주셔서 파란 거 블럭 끼워서 주라고 되어 있네요. 자, 짠짠짠짠짠, 악당 대장님, 짠짠. 자, 껴주시고, 자, 이번에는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 요 발판 같은 경우에는 저기 그거랑 같습니다. 아이언맨 만든 거랑 똑같은데, 그래서 저거 헐크버스터까지 저기 토르까지 똑같이 생긴 거 아니야? 색상만 다르고 그랬는데 그거는 좀 모양이 다르더라고요. 자, 네 칸 띄고 두 칸, 한 칸 집어주시고, 그 다음에 자, 단순한 반복이지만 또 껴봅시다. 자, 이렇게 발판 만드셔가지고요. 여기에 이제 토르, <laughs> 토르, 아, 이것도 그냥 헐크버스터라고 보자, 그냥. 뭐 어떻게 이러한들 어떠하리, 저러한들 어떠겠습니까? 자, 이렇게 대칭으로 끼워주시고요. 또 칸이 안 맞아. 아이, 바보같이 또 한 칸 밀렸네. 아, 아니구나. 요것만 하나씩 뒤로 옮기면 되네요. 자, 항상 부주의한 단비스입니다. 제가 틀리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게 일부러 틀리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좀 산만하죠. 네. 근데 좀 뭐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저 그냥 뭐 중요해? 뭐 라는 생각? 네. 그냥 뭐 틀리면 좀 어때? 장난감인데? <laughs> 그런 생각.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기분 나쁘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네. 그냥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장난감 같은 것도 뭐, 자, 이거 아주 멋있죠? 히어로 되어 400% 로딩 쫙 되어 있는데, 물론 이제 사람마다 장난감에 대해서, 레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는 많이 다른 것 같더라고요. 예. 저하고 조카는 뭐 그냥, 물론 저도 아주 이쁜 거, 멋진 거 같은 경우는 잘 보관하고 잘 두려고 하긴 하지만, 장난감이라는 자체는 그냥 장난감인 것 같더라고요. 그냥 재밌게 갖고 놀고 부서질 수도 있는 거고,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거야 뭐 각각 각자의 가치관이고 그거니까 그건 뭐 알아서 하실 문제고, 뭐 나하고 다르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고요. 그냥 나하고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가끔 뭐 막 제가 레고 정품 갖고 막 장난치고 그러면 또 되게 싫어하시는 <laughs> 분도 계시더라고요. 막 정품을 막 아세톤으로 지웠더니 뭐 왜 그러냐고. <laughs> 자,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는 거죠 뭐. 자, 장난감은 장난감일 뿐 이라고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솔직히 처음에는 이제 저도 막 짝퉁만 주로 하다가 이제 정품 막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서 그게 되게 아깝더라고요. 조카가 막 그거 막 부시고 막 그러는 거 보면서 이놈의 새끼 너 그러면 다음부터 안 사줘 막 그랬는데, 조카 가만히 노는 걸 보면 일부러 막 그냥 때려 부시는 게 아니고 그냥 재밌게 갖고 놀다가 조금 이제 실증 나고 그러면 다른 걸로 개조한다고 이렇게 개조한다고 이렇게 하나씩 부품 빼면서 빼다 보면 이렇게 부서지고 그러던데, 그런 거 보면서 뭐라고 할 수도 없고, 그게 뭐 그렇다고 장난감을 사갖고 일일이 다 평생 보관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알아서 해라. <laughs> 그러고 했더니 아, 애들은 원래 저러구나 라고 하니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까짓거 뭐 솔직히 좀 비싼 장난감이긴 하지만 아깝긴 하죠. 지금 마인크래프트 제품도 아따 이렇게 안 떼어져. 칭찬을 좀 했더니 말이야. 자, 이렇게 해서 자, 이쪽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어떤 분들은 또 뭐 레고는 뭐 애들 장난감이 아니다, 어른들의 장난감이다, 트랜스포머가 뭐 어떻게 애들 장난감이냐, 어른 장난감이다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예. 그냥 뭐 자기가 어른 장난감이면 <laughs> 자기가 갖고 놀면 되는 거죠. 뭐 남한테 뭐 강조할 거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예. 다 자신만의 방식이 있는 거죠. 요거는 저거 생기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스티커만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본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에다가 자, 좀 희한하게 끼우더라고요. 아무래도 그 레고 정품에서는 딱 정품하고 짝퉁하고 짝퉁이야 뭐 그냥 베낀 거니까 상관이 없는데, 그 짝퉁들이 이렇게 창작품 만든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자주 만들다 보면 아, 확실히 개판이구나 <laughs> 라는 생각. 그 안정적인 구조 그런 건 별로 신경 안 씁니다. 그냥 어디서 그냥 남들이 네티즌들이 만든 거 그런 거 그냥 대충 만드는 것 같으니까 뭐 이렇게 안정성이나 그런 거 많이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대신 좀 기발하다 그런 생각은 종종 들긴 하지만 뭐 그런 건 아쉽기도 하더라고요. 자, 장난감 갖고 이제 애들 노는 거 보면 참 되게 재밌게 잘 놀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이제 조카 노는 거 좀 진지하게 보기도 하고 그 촬영해서 올려드리기도 하잖아요. 예. 그거 보면 아이들이 갖고 노는 게 나도 저렇게 좀 진지하게 갖고 <laughs> 놀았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참 재밌게 잘 갖고 노는 것 같고, 그런 거 보면서 좀 아이들 좀 이해하려고, 예, 조카들 많이 이해하고 있고, 예, 이해해 주려고요. 아이들 이해하는 방법은 조금 이제 뭐라 그럴까, 아이는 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상당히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예. 애들이 다 그렇지 뭐 라고 생각해야지, 뭐 애가 버르장머리가 없네 뭐가 어쩌네 라고 그 자신의 입장, 그 지금 나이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사람이 저러면 안 돼 라고 생각하게 되면 참 피곤하죠. 예.
참 답답하고 뭐라고 거기다 사람이 말이야 이래야지 말이야 그러면 안 돼, 버르장머리가 없어 라고 하기보다 그냥 애들하고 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자전거 타는 거 좋아해서 자전거 타고 많이 왔다 갔다 하는데, 동네 골목이나 한강 그런 고수부지 그런 데 있잖아요. 거기 가면 이제 아이들이 자전거 타고 많이 놀더라고요. 자전거 타고 노는데 아이들 하는 거 보면 막 진짜 불안합니다. 막 가다가 뒤 앞뒤 안 보고 그냥 커브 확확 틀고 그러죠. 그래서 사고 날 뻔하고 막 걱정되고 막 그러기도 하는데, 막 처음에는 막 그런 걸 처음 봤을 때는 막 욕이 나오더라고요. 이런 새끼 새끼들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나중에는 그냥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애들은 원래 그래. <laughs> 자, 여기다 이렇게 끼워주는구나. 그럼 위에다 끼워주고 하지. 나중에 딱 생각 든 게, 아, 애들은 원래 그래. 내가 피해가자 라는 생각을 하니까 그다음부터 애들에 대해서 그런 거 보면서 짜증이 안 나더라고요. 별로요. 그냥 애들은 원래 저러니까 <laughs> 내가 피해가자. 운전하시는 분들 같도 아실 겁니다. 애들 있고 그러면 골목에서는 속도 빨리 내지 말라는 게 당연히 그런 이유죠. 그거 갖고 애들을 가끔 보시면 아이들이 신호등 같은 데서 막 개념 없이 팍팍 뛰어다니는 경우 있잖아요. 그래서 막 부모가 놀래가지고 막 애한테 막 소리 지르고, 야, 이 놈아 너 그러다가 죽어 막 그러면 막 소리치고 그러는데, 그때 어떤 할머니가 그런 하던 소리가 딱 생각납니다. 예. 병신 같은 X년 X 뭐 <laughs> 지가 애를 잘 봐야지 그걸 왜 애한테 난리야 딱 그러는데, 예, 그 말씀도 맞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아이들이 주의를 하긴 해야겠지만 애들은 원래 그래 <laughs> 라는 생각. 예. 자, 어렸을 때 그렇게 부주의했다고 그래서 나이 먹었다고 그래서 나이 먹은 다음에도 다 그렇게 부주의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 나이 먹고 철 먹고 하면 다 깨우치게 되는 건데, 어렸을 때는 그런 거 잘 모르잖아요. 모르는 건데 그거를 내 입장에서 너무 생각해서, 야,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만 생각하는 게 병으로 따진다면요. 그게 병이라고 하긴 좀 그렇긴 한데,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해서 헷갈려. 자, 그런 건 이제 자기 입장에서만 생각한다 그러죠. 그런 건 이제 보통 이제 자폐증 이제 그렇게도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블록이 하나 틀렸어. 저게 아니야. 블록이 또 분류를 잘못했네요. 자, 이렇게 끼우셨어. 자, 이쪽에다가 요거 이렇게 세 개를 뿅 끼워주셔서, 자, 이렇게 내려오는 건데 아직 다 된 건 아니고 밑에 또 이어서 만들 겁니다. 자, 이 뒤에 또 이어서 만들어 가보도록 하지요. 블록이 어디 갔냐?
결국 블록이 정리가 안 됐지? 자, 제가 또 정신을 못 차리고 있네요. 자, 자기만 입장에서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어린아이들 보면은 아주 어린아이들이요. 누가 이렇게 우리 연서 어디 갔나? 그러면 연서가 딱 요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장난하나? <laughs> 그런 듯한 표정으로 쳐다보긴 하지만, 어렸을 때 같은 경우는 그렇게 장난을 치면은 아이들이 어떻게 하냐면은 자기가 자기 눈을 가리죠. 손으로 눈을 딱 가리고 나서 뻔히 앞에 있는데, 남들이 자기를 못 볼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린아이 입장에서는 자기가 보는 것처럼 남들도 그렇게 생각할 거다라고 생각하는 건데, 이제 그게 이제 어렸을 때는 그렇지만, 예를 들어서 또 어떤 현상이냐면은, 조카 동영상 중에서 보시면 얼굴에 스티커 붙이는 거 장난치는 것도 있는데, 아주 어린아이들한테 얼굴에다가 스티커를 붙여놓고 거울을 보여주면은요, 자기 거울을 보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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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또 헷갈리고 있는데, 거울을 보고서 자기 얼굴에 있는 스티커를 떼는 게 아니고요, 거울을 만진답니다. 거울에 있는 걸 떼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게 아주 어린애들은요. 예, 그래도 이제 그 거울을 인지하고, 아, 이 거울에 비친 게 나구나 라는 걸 인식하게 되면 이제 그 거울을 보면서 자기 얼굴에 스티커를 떼죠. 예. 근데 만약에 어떻게 끼우는 거야 이거? 아, 요렇게. 자, 모양이 아이언맨하고 살짝 다른데, 살짝이 아니고 좀 많이 다릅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앉히고요. 근데 망토가 있어서 이거 걸리적거리는데, 이거 망토를 올리자니 그렇고 구겨 넣어야겠는데. 자, 이렇게, 으아! 보셨듯이 구조가 좀 불안합니다. 여기저기 툭툭툭툭 잘 빠지고요. 예. 그런 건 그러려니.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얼굴만 살짝 나오게, 야야! <laughs> 얼굴만 좀 나와보세요. 야, 이게 너무 세게 당기, 얼굴 나오게 하려고 세게 당기니까 빠지네요. 아, 참. <laughs> 이렇게 정도 나오는 정도. 에이, 힘들다. 자, 요 정도로 얼굴만 살짝 나오는 정도. 아이언맨 같은 경우도 눈 위쪽만 살짝 나오는데, 저는 헬멧이라도 있으니까 나오는데, 얘 같은 경우는 제대로 안 나오네요. 이따 한번 다시 좀 만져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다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자폐증 그런 거, 그런 게 이제 당연히 어린아이에서는 당연한 거고요. 근데 만약에 그게 나이를 먹어서도 계속 그렇게 된다면 이제 그게 자폐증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자폐증 걸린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걸 잘 이해 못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무슨 퀴즈도 있던데.
모르겠고 <laughs> 하여튼 무슨 뭐 이렇게 무슨 동화 같은 거, 자폐증 진단하는 동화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이걸 들려 어떤 상황을 뭐 상자 안에 물건이, 아, 내가 상자 안에 물건을 넣어놨어. 근데 나는 잠깐 나가 있고 그 사이에 누가 들어와서 뭐 상자에서 누가 물건을 빼갔어. 그러면 상자에 물건이 있어 없어? 그러니까 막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있는데, 예, 그거 진단하게 되면 뭐 하는 것도 있다고 그러는데 저도 하도 저 책을 읽은 지가 오래돼서 가물가물하네요. 자, 하여튼 남들에 대해서 얘기할 때 나 입장에서만 얘기를 하게 되면 그런 게 좀 어리거나 좀 문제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신의 입장이 아니고 나하고 다른 게 틀린 게 아니고 다를 수 있다는 거 그거 감안해 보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빨리빨리 끼웁시다. 얘기가 길어지고 있네요. 자, 이거 문방구에서 11,000원 너무 비싸다. 12,000원이라고 누가 알려주셨는데, 동대문에 나왔다고 그랬나? 어딘가 나왔다고 그러는데 이 정도에 12,000원이라. 저기 그 옥스포드에도 보시면 로봇 같은 제품도 있는데 그것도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 말이야. 자, 너무합니다. 너무합니다. 자, 여기서 요거 스티커 이렇게 붙이게 되어 있는 거 붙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를 띄우셔다가 이쪽에다가 아주 스티커가 잘 나왔더라고요. 예. 자, 이렇게 멋지게 붙여주시고, 붙여주신 다음에 위쪽에다가 데코레이션 하기 전에 자, 네모난 거 하나 끼워주시고, 야, 여기서는 또 안정화를 하네. 자, 안정화한다는 개념이 <laughs> 별로 없더라고요. 제가 안정화 안정화 그러고 그러는데 상당히 그 안정적으로 많이 끼우기도 하고 그러는데, 자, 이쪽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신 다음에 자, 토르 나와 주셔서 이쪽에다가 다리 하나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칭으로 하나 만드셔서 반대쪽에다가 이렇게 볼관절이죠. 볼관절 되어 있는 거 쭉 끼워주시면 다리는 완성이 됐고요. 자, 그럼 이제 뭐 팔만 만들면 끝이겠지요. 자, 아, 팔이 아니, 팔인가? 팔인가? 아, 팔이네요, 팔. 아따, 정신 없다. 자, 투명 블록을 가져다가요. 팔은 팔인데 그 팔도 두 단계가 있죠. 어깨 쪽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팔뚝 있는 쪽이 있는데 팔뚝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뿅, 뿅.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덮어주시고. 자, 파파파파파. 그러니까 뭐 자폐증 얘기도 하긴 했지만 그 뭐라 그럴까? 그 젊을수록 보게 되면 뭔가 좀 그 단호하죠. 예. 그 뭐 조카랑 가도 그 얘기하다 보면 뭐 장난감 사줄 때 약속하는 거 보면 단호하게 앞으로는 진짜 얘기 약속 저기 삼촌 말 잘 들을 거야, 할머니 말 잘 들을 거야 <laughs> 그런 거 얘기도 하고 좀, 아, 이번에 멍신는 번개 스티커가 들어있는데요. 이게 두 개 붙은 게 있는데 이걸 하나짜리 이렇게 하나짜리를 두 개 썼네요. 그건 좀 아쉽다.
자, 이렇게 띄우셨어. 자, 어깨 쪽에 번개 스티커. 예, 이거 나중에 띄우게 되면 애매한데, 자, 이렇게 번개 스티커 붙여주셔가지고요. 자, 이쪽으로 돌리셔서 위쪽에서 천둥이 내려가는 천둥의 신의 마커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서 이렇게 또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대칭이 아니고 똑같이 껴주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 손을 두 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가 좀 다르죠. 헐크버스터 같은 경우도 한쪽은 총 달렸고 한쪽은 그냥 달려있는 것처럼 이것도 살짝 그렇게 달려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껴주시고 이것도 이렇게 나가. 안정화가 안 하고 바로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쌓아 올라가죠. 이해가 안 돼. 물론 또 위에다가 뭘 끼우긴 끼우겠죠. 자, 위쪽에다가 당연히 끼워주시고요. 이제 손톱이 4개가 들어갑니다. 자, 믹셀의 발인데 얘한테는 손톱이네요. 자, 껴주시고, 짝퉁이 이 맑고 경쾌한 소리 뿅뿅. 자, 이렇게 껴주시고, 그 다음에 위쪽에다가 요거 두 개 요렇게 껴주시고, 반대쪽에 요거 하나 껴주시고, 아, 어린아이겠구나. 단호하게 얘기하는 그런 게 많은데, 조금 젊었을 때까지도 또 그런 경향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단호하게 얘기하는 거. 나는 이렇게 안 해, 저렇게 안 해. 예. 남자가 그러면 안 돼, 뭐 이러면 안 돼 라고 하는데, 나이 먹어가면서 다 바뀌어지더라고요. 나는 안 변해 라고 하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변합니다. <laughs> 이렇게 한쪽 손 만드시고요. 저쪽 손은 조금 달라서 그냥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언맨 할 때는 그냥 똑같은 줄 그냥 통과를 했었는데, 자, 물론 사람이 좀 살아가면서 단호하게 말하고 확정적으로 말하는 것도 필요하긴 한데, 어렸을 때 너무 이렇게 단호하게 말하는 습관들이 어떻게 보면 나중에 다 여러분한테 돌아오죠. 돌아오고 나중에는 아유, 쟤는 원래 말만 너무 많어. <laughs> 그러기도 하니까 뭔가 좀 확언 같은 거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예. 너무 공허한 공약을 너무 남발하다 보면 안 좋잖아요, 보기에. 정치인도 아니고 말이야. 자, 이번 거는 또 안정화가 또 제대로 안 돼가고 있네요. 자, 여기 상태에서 바로 손톱을 4개를 끼워버리랍니다. 위쪽에 끼워주지도 않고. 아이고, 힘들어라. 뻑뻑한 기어. 자, 하여튼 여러분도 뭐라 그럴까, 캡틴 아메리카처럼 <laughs> 멋진 사람들 되시고, 너무 이렇게 아이언맨처럼 호언장담하고 약속 자꾸 틀리고 여자친구한테 혼나는 그런 캐릭터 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참, 이 거는 계속 떨어지네, 이거. 좀만 만져도.
자, 이따가 마저 보여드리고요. 자, 이번엔 묠니르 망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만드는지 참고하셔서 집에 부품 있으시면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렵진 않고요. 자, 여기다 하나, 둘, 그 다음에 요걸로 끼워주고, 왜냐? 망치 손잡이를 끼워야 되니까. 자, 이쪽 블록 이렇게 끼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다가 다시 두 개를 끼워줍니다. 그리고 위쪽에다가 요거 다시 덮어줘서 간단하게 만들었죠? 그리고 그냥 끼우면 빠질 수가 있어서 그런지 요거를 동그란 거 끼운 다음에 안쪽으로 밀어서 끼워주시면 묠니르가 간단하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저도 들 수 있습니다. 이거 아무나 못 들죠? <laughs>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여기다가, 아, 그래서 아까 이걸 이렇게 만들어 놨구나. 손 안에다가, 아, 이렇게 망치를 잡을 수 있게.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잠깐만, 이거 한번 손 좀 볼까요? 이거 너무, 너무, 너무 대충 만든 것 같아. 이게 아래쪽이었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토르가 안 나와. <laughs> 토르를 세워서 태워볼까요? 저거 아이언맨은 안 쳤는데. 아, 세워도 되겠네. 그 생각을 못했네요. 저 바닥판이 두 개라서 안 쳐야 된다고 생각해서, 아, 이렇게 하면 되네. 자, 제가 바보같이 제대로 모르고 얘기했나 봅니다. 자, 이런 모습인데요. 상당히 작죠? 자, 아이언맨이랑 비교해 보시면 모양이 좀 비슷한 듯 하지만 디테일한 측면에서 상당히 달라져 있습니다. 아이언맨은 이렇게 생겼고요. 거의 뭐 헐크버스터 미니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건 좀 다른 느낌이죠. 자, 이렇게 토르 얼굴 나와 있고요. 이렇게 여다 <laughs> 야, 이거 저거 웃찾사에 무슨 쇼핑에서 잡혀가던데. <laughs> 어? 뭐가 들어있습니다. 살려주시라고야. <laughs> 그러죠. 자, 이렇게 열려고 닫혀도 되는데 앉혀있지 말고 서서 있으면 잘 되고요. 자, 여기 꽉 하시면 닫혀지진 않습니다. 요거 있긴 하지만 끼워지는 건 아니고요. 그냥 걸쳐 있는 건데, 자, 블록이 좀 부실해서 자꾸 빠지기도 하고요. 손 관절은 저기 히어로 팩토리 방식의 뭐 그런 관절 방식 되어 있고, 밀리는 방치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손가락도 달려 있는데 그냥 손가락으로 잡지 않고 그냥 흉내만 내는 거고요. 자, 스티커로 아주 멋지게 천도까지 되어 있고 빨간색도 들어 있고요. 무릎팍에도 아주 멋지게 스티커 붙여놨고 옆에도 스티커 붙여놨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꽤 잘 나온 것 같기도 하면서 만원대의 짝퉁을 하기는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뭐 꼭 이거 사시기보다 뭐 집에 있는 뭐 히어로 팩토리나 다른 거 갖고 다양하게 만드셔서 이런 식으로 한번 개조해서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이것도 한번 볼까요? 네, <laughs> 저번에 보여드린 토르 히어로 바이오니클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문방구 가면 버전입니다. 얼굴이 아주 독특하게 생겼죠? 네, 이렇게 생긴 건데 사이즈 이렇게 작게 생겼고요. 아, 저것도 보여드린 헐크버스터하고, 네, 헐크버스터하고 비교하면 이런 모습으로 사이즈가 좀 작죠? 네, 한 어깨도 안 오는 사이즈인데 툭 치면 딱 할 것 같고, 헐크랑 싸우기에는 딱 좋은 사이즈. <laughs> 뿅! 아야야야.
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너 나와주세요. 여기 나오시게 되면 바닥에는 뭐 끼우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올려만 두시면 될 것 같고, 여기가 이제 토르 연구소. 아, 토르 연구소 이름 멋지다. 토르 연구소 돼 있어가지고요. 예, 울트론 프라임 옆에 있고, 이렇게 해서 이제 출격해서 혼내주고 뭐 그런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0,000원 정도, 그 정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좀 아쉬운 것 같기도 한데, 너무 그냥 뭐 한번 저기 종종 나왔다고 그러니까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보시고요. 뭐 귀엽긴 하네요. 멋지긴 하고 독특한 느낌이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